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이곳이 그 태백산에서 최고 높은 그 천신단 제사를 지내던 곳이라고 합니다. 지금은 그냥 뭐 워낙 한 천육백 고지가 되다 보니까 안개가 뭐 진짜 옆에 있는 분도 볼 수 없을 정도로 이렇게 제단도 그냥 안개로 덮여가지고 정말 방송을 하기에 참 애로가 많습니다. 그래도 어떡합니까? 고생고생 해가지고 올라왔는데 방송은 마치고 가야 되지 않습니까? 그래서 제가 이 제단 앞에서 이 천제단이라고 하죠. 예? 천지에 제를 올리던 그런 곳에서 지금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. 이게 여러분들이 방송에도 많이 하던 천제단, 태백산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. 안개 낀 이렇게 자욱한 곳에서 방송을 마칩니다.